뭐야 뭐야.
자, 박병열의 3포인트! 아, 박영국이 잡아냅니다. 자, 박영국. 자, 해설하고 나서 지금 저쪽으로 갔어요. 전용현. 전용현의 2득점!
오, 전능현 미드슛.
아, 전용현 좋아요. 대회 때, 대회 때 좀 잘하지.
와 나이스 패스.
자, 엄창영. 자, 그 전, 전 파울입니다, 전 파울. <coughs> 팀 파울 올려주세요. 영, 저 민우네가 했어, 민우네가.
이쪽에. 아 나이스.
아, 슛, 슛 모션을 했으면은 two shot을 쓸 수 있는 건데.
아,
자, 사이드입니다, 사이드.
형 벌써 두 개인데.
자, 전반전 1분 만에 파울 두 개 나왔어요. 엄창영. 정지일. 와, 나이스 패스! 아, 정지일의 나이스 패스. 강민우의 2득, 2점.
슛 없죠?
아, 슛 없어요. 저 선수 슛이 없어요. 자, 가든데 슛이 없으면 굉장히 난감하죠.
어?
이성권 들어갑니다! 아, 이성권 요즘 빛을 발하고 있어요. 자, 빨리 와. 어, 해설. 성모 왔어?
왜?
차만, 차만.
캐스터의 고요한 캐스터 모셨습니다.
자, 최성진의 3포인트! 3포인트. 자, 정지일. 정지일 드리블 합니다. 정지일. 자, 지일 듀란트. 자, 엄창영.
아, 엄창영이 나 항상 하고 짱영짱이라고 왼쪽 왼쪽.
짱, 짱형인 줄 알았어.
전 장영인 줄 알았어, 장영.
아, 장형.
그래서 짱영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
저 형 짱구가, 짱구라 별명 짱구야. 이성권 드리블 합니다! 아! 자, 자, two shot 나왔어요, two shot.
파울 얻어내는데 아주 능숙한 선수예요.
아 이제 팀 파울이야 다.
아, 역시 팀장의 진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성권.
파울 얻는데 난감이
저 선수가 레이업을 못해요, 레이업을.
대신 스텝으로 사람 녹여서 파울.
아, 좋아요. 득점 성공합니다. 아, 윤정구 캐스터 굉장히 해설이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아, 제가 원래 해설이 아주 뛰어난 편이기 때문에
박영국은 좋아요, 좋아요만 계속 했거든요. 박영국은 계속 좋다고만 했어요.
리액션 전문입니다.
리액션만 잘하고, 아, 좀 아쉬웠는데, 요즘 말빨로 좀 터는 게 있네.
자, 저 선수 겨- 경기 중에도 입을 털고 있죠.
어, 이강혁 선수
자, 강민우. 자, 강민우 이강혁에게. 이강혁 점프 샷!
나왔나요?
아, 아쉬워요.
아, 수비 리바운드.
자, 박영국의 리바운드. 자, 이성권 뜁니다.
아, 속공 뜁니다.
뜁니다. 이성권!
자연스럽게 밟아가면서 하고 있어요. 아, 좀, 좀 급했네요.
아, 이건 좀 아쉬워요.
좀 급했는데요.
자, 정질.
아, 좋아요.
아, 군대에서 농구를, 아, 못 배웠어요.
아,
아, 군대에서 농구를 못 배웠어요.
아, 농구 못 배웠어요.
아, 자갈밭에서 농구를 하니까 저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군인이었다면 몸을 날려서라도 잡았을 거예요. 그죠? 여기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아무래도 슬슬 짬이 찼기 때문에 후임들이 저런 거 안 받아주면 안 되거든요.
전용현. 그렇죠. 여기 지금 군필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가운데. 자, 양진욱의 3포인트! 깨끗합니다! 자, 이성권.
어, 장신 슈터, 장신 슈터 받기 힘들죠.
저렇게 슛을 쏴대면 뭐 사실 막기는 진짜 힘든 거예요.
어, 어떻게 나요?
자, 아, 강민우!
아, 떴어요.
강민우가 갑니다! 머리가 무거워 강민우가 레이업을 성공합니다!
아, 못 찍었다.
아, 못 찍었대요. 아, 멋있게는 건 다 못 찍었어요, 지금. 강민우 더블 클러치 못 찍었죠. 레이업 못 찍고. 자, 스틸까지만 찍혔어요.
이제 단체 사진에만 찍혀 있는 경우죠, 이제 이런 게.
자, 엄창영!
하이 열렸어요.
엄창영 드리블!
아, 깔끔하네요.
아, 전매 특허 훅 샷. 자, 엄창영 좋아요. 여자친구 오고부터 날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경기 양상이 아, 좋습니다.
자, 이강혁의 터프 샷 들어갑니다.
또 미드레인지 점퍼가 아주 능숙한 선수예요.
아, 요즘 조금 그런 감이 있어요. 자, 이성권. 아, 잘 들어간다고 계속 혼자예요, 지금. 자, 양진욱의 드리블.
아, 심판이 발성이 좋아요.
아, 심판. 저 심판 왼손과 발성이 좋은 선수예요.
아, 특기가 많네요. 하이.
전용현. 아, 기름손.
저 선수 공을 던지는 느낌이 안 들어요.
자, 짱. 자, 짱구가 공을 잡습니다. 자, 이성권. 자, 하이를 불렀습니다, 이성권. 하지만 주지 않아요. 왜 부른 거예요?
저 정도면 그냥 인사한 수준 아닌가요?
그렇죠.
하이.
자, 양진욱이 잡습니다. 자, 강민우 또 뜁니다.
네, 한번 갑니다.
머리가 무거워요. 아, 이강혁이 득점합니다.
아,
저 선수 목.
아 지금 레드팀 타임 걸었어요.
자, 레드에서 타임아웃 나옵니다. 끊지 마, 끊지 마. 그냥 찍어. 레드팀이 타임 불었으니까 레드팀 찍어. 무슨 말 하는지.
속공을 많이 맞았거든요.
두 선수들 지금 작전 타임이 나왔는데 이렇게 계속 실점을 허용하다 보면 레드팀 무너지는 수가 있어요.
아, 여기서 잘 다독여야 할 텐데요. 이 작전 타임 후에 공격이 어떻게 진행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지금 연령대가 굉장히 어린 팀이기 때문에 이 팀은 어, 작전을 잘 세워야 돼요. 자, 강민우 선수의 스틸로 인해서 지금 분위기가 넘어왔다고 자, 이런 의견이 나왔어요.
자, 작전 타임은 했지만 별다른 말은 하지 않아요.
그냥 파이팅 파이팅 하고 있어요, 지금.
자, 그냥 서로 응시만 하고 주시만 하고 있고요.
그냥 소통과 공감 시간이죠, 지금.
아, 그렇죠. 자, 엄창영 선수 큰형인데 듣기만 하고 있어요. <laughs> 자, 지금.
주로 잘 듣는 편이.
자, 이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엄창영 선수.
아, 의견 피력 시작했어요.
자, 이쪽 팀은 뭐 아예 지금 작전 회의 따위 하지 않아요. 그냥 열심히 해. 약간 이런 주의.
아,
자, 빨강 팀 들어갑니다.
개인주의, 개인주의적 성향을 띠고 있는 팀이에요.
자, 빨강 공격으로 이제 경기가 다시 진행됩니다. 자, 박병렬이 공을 잡습니다.
심판 손 깨끗했어요. 아, 이, 이 공격이 어떻게 진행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엄, 엄창혁.
멘투인가?
작전 타임 직후거든요.
어, 지금 뭔가 변화된 전술이 나오나요?
멘투네.
자, 맨투맨으로 변경이 됐어요.
밀어야죠.
작전 타임은 빨강에서 했는데 블랙이 지금 맨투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강민우. 아, 강민우가 지금 쳐냈으나. 좋아요.
아, 공격 리바운드 잘 받았어요. 어, 아, 뻔했네요.
자, 양진욱이 잡습니다.
아, 좋아요.
와! 아, 아쉬워요. 자, two shot입니다. Two shot. 자, 양진욱 선수의 two shot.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박병렬 선수가 아주 잘 막아준 거죠. 이, 이 실점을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예, 맞습니다. 하지만 팀원들의 지대한 믿음을 갖고 있는 양진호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거의 뭐 정신적 지주, 뭐 그리고 물건을 담당하는 물주, 모든 걸 담당하고 있거든요.
과연 예. 아,
IGNIS에서. 하지만 온지는 지금 IGNIS 등록한 지는 두 달도 되지 않은 선수예요.
아, 이거 선수. 아,
양진욱의 페이크. 아, 아를 외쳤지만 불지 않았어요, 윤영두. 자, 소정현 뜁니다.
오,
소정현. 자, 엄창영이 아, 좋지 않은 패스. 자, 박병렬.
어, 이게 이어졌어요.
박영국에게 들어갑니다! 좋아요. 자, 아, 아, 이승호 선수 지금 못 뛰고 있어요.
행운의 샷이 이어졌죠.
몸이 무거워서. 지금 자- 작전에만 참여를 하고 경기에는 참여를 하지 않아요. 자, 그럴 거면 방송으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끝났습니다. 자, 자, 한때는 93 라인의 이강혁을 엄청나게 애타게 찾았던 이승호 선수인데, 자, 강민우가 또 뺐습니다.
아, 그대로 나가네요.
아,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아, 유파울 주나요, 유파울?
아, 아, 저렇게 밀면 벤치 clearing 안 나오나요? 아, 아, 박영국이라 못 밀었어요.
아, 이거 유파울 줄만한데요. 과연 심판 판정?
저 맞을 수도 있거든요, 불려가서 박영국한테.
아,
봐봐요, 바로 악수를 하잖아요, 지금. 어, 불려갈 수 있기 때문에 몸을 사리는 거예요.
아, 오늘,
제가 만약에 최성진이 저렇게 했으면 강민은 달려들었어요.
오늘 강민우 선수 소주 한 병 더 넣겠네요.
무조건 달려들었어요. 저 선수 알코올 중독이 있다는 소리가 있던데. 아, 심판에게 지금, 지금.
몸이 무거워서 지금 드리블이 안 되거든요.
지금 브금술사가 브금을 틀어주고 있어요.
저 선수 피아노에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저기 지금 학부모가 듣고 있는데 그런 말 해도 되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선물은 다 받았으니까요.
아, 아 선입, 선입금이 이미 됐다.
파울은 박영국이 했지만 강민우가 가서 사과를 하는 아주 재밌는 상황.
야 우리 팀 파울 이용해야 돼.
뭐 자유투는 그냥 뭐 준 거죠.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뭐 못 넣는다고 봐야죠. 멘탈이 살살 무너져가는 스피릿의 강민우.
지금 미국제도 좋습니다.
못 넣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자, 소정현의 드리블.
경기력 저하에 저희가 지금 한몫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자, 엄창영!
빠르게 들어왔네요.
아, 못 잡았어요. 자, 최성진. 최성진 갑니다. 최성진, 작은 거인! 작은 거인! 아, 아까워요.
아, 잘 맞았어요.
아, 최성진 좋아요. 아, 막내가 굉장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잘 맞네요.
최성진, 아, 오늘 자유투 100%죠, 저 선수.
네, 막내가 열심히 뛰는 유교 농구 하고 있어요.
자, 레이업 때 아주 개망신을 당하고. 아, 들었나요?
자유투 너무.
레이업 컨테스트 개망신 들었나요? 자, 웃고 있습니다. 자, 레이업처럼 자유투도 못 넣을 것인지. 아, 들어갑니다. 지인은 자기 거라고 외치고 있는 김강민.
지금 블랙팀이 근소하게 이기고 있어요.
아, 자, 지금 블랙이 리드를 하고 있죠.
쓰리 나왔죠? 아, 오!
자, 박영국이 잡습니다! 아, 박영국 없으면 어쩔 뻔했나요?
2점 따라갑니다.
모든 공격 리바를 박영국 혼자 다 잡고 있어요. 강민우가 들어갑니다!
오! 아.
아, 머리가 무겁지만 들어가는 골인데요. 자, 소정현. 소정현의 레이업!
어! 어! 아, 아쉽네요.
아.
센스 있는 리바운드.
아, 최성진. 아. 아, 좋아요. 작은 거인. 아, 저 선수 굉장히 여유롭죠. 막내인데 지금 하는 플레이어가.
거의 뭐,
원래는, 원래는 화이트 팀에서 뽑아갈 생각이었거든요, 저 선수.
아, 아쉬운 인재네요.
이제 막 군대 전역한 지 2주 정도 지난 최성진 선수.
부럽네요.
아, 전역을 아직 못했죠.
아, 개인적, 개인적으로 지금 부러워요.
윤정우 선수 지금 전역을 아직 못했어요. 자, 양진우. 양진우. 정진이 아주 잘 맞고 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열렸어요.
3포인트!
아,
아, 아까워요. 박영국의 리바운드.
아쉽네요. 잘 열었는데.
자, 박병렬. 박병렬 드리블 합니다. 박병렬.
오!
아, 뺏겨요! 아! 아, 누구 파울인가요? 레드 파울로 들어갑니다. 아, 박병렬 선수 마음이 급했어요. 평상시에 농구를 안 하니까 자꾸 몸이 먼저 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선수들 몹시 신경 쓰이겠어요, 해설이.
아, 지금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이제 대회 끝나고 아까 그 한마디는 좀 너무하지 않았냐. 이렇게 개인적으로 카톡이 오죠, 이제.
영상을 보면서 사람들이 좀 이제 상처를 받지 않을까.
자, 박병렬의 두 번째 파울.
팀 파울, 팀 파울.
뭐죠?
팀 파울!
자, 페널티입니다. 페널티. 자, 박병렬의 의미 없는 파울로 인해서 자유투를 주게 됩니다.
이거, 이거 전반이지?
전반전이죠. 자, 남은 시간 14초. 이미 목 나갔어, 지금. 자, 강민우. 어, 파울. 아, 박, 쟤한테 파울했어? 성민한테 하지 않았어, 파울? 아, 강민우.
여유 있어 많이 끌어 14초야.
14초밖에 없는데 여유 있다는 소리.
와, 나이스.
아, 이거 박스가 제대로 안 된다는 걸 지금 전체적으로 보여줬죠.
아, 지금 최성민 선수. 아, 지금 서- 형들 앞에서 뭐 하는 짓이죠?
이강 선수, 미드레인지 점퍼.
자, 이강혁. 아, 아, 정지일이 잡아냅니다. 자, 지일 듀란트. 쥐가 터집니다! 아까워요. 아, 아까웠어요.
이거 끊어, 형, 이거.
어, 끝나, 끝나.